이 유관모 검사가 이날 이제 그 임아랑을 뒤를 이어서 쥴리 재판 그 공소유지를 위한 검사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끝나고 나서 저기 강진구 기자님하고 좀 대화를 하려고 밖에 좀 기다렸죠, 그죠?
네네.
네. 그런데 유관모 검사는 지난번하고 비슷하게 침묵을 지킨 채 서울중앙지검으로 빠른 걸음으로 들어갔습니다. 당시 이제 MBC 인터뷰를 하는 장면을 한번 영상으로 촬영을 했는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그 줄리 의혹과 관련해서는 오늘 공판 참여하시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김건희 씨가 줄리가 아니라고 하는 확신이 들고 지금 공소유지를 하십니까? 만약에 줄리 맞다라고 하는 목격자나 증인이 나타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보통 사람의 경우에 이렇게 오랫동안 지금 저는 거의 3년 가까이 지금 출국 금지를 해놨잖아요. 그리고 수사상 필요에 따라서 출국금지 해제 의지가 없다고 얘기하는데 저를 검찰에서 한 번도 안 불렀어요. 이렇게 장기간 출국금지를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그거는 좀 피의자 인권보호 차원에서 좀 가혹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아니, 구속일수를 시간으로 계산해서 풀어주는 그런 피의자 인권보호에서 선진적인 검찰이 도대체 아무런 수사도 하지 않으면서 지금 2년 반, 3년 가까이 출국금지를 풀지 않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게 정당한 검찰권 행사예요? 아니, 공익의 대변자시면 좀 얘기를 좀 해보세요. 누가 먹으면서 얘기해보세요. 할 말 있으세요? 좀 너무 가혹하지 않아요? 제가 뭐 출국 이것 때문에 해외로 망명 가서 도망가서 살겠습니까? 예, 가족들이 있는데 가족들을 버리고 도망가 살아요? 그리고 내가 청담동 술자리 직접 수사해봐서 알잖아요. 예, 출석하라고 하면 다 출석 다 했지 않습니까? 그건 너무 그 줄리라고 하는 줄리오 관련자가 영부인이니까 너무 과도하게 지금 그 명예훼손 사건으로 이게 뭡니까 이게 3년 가까이 그 출국금지한다는 게.
좀 부끄럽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왜 우리 관련된 사건들은 전부 다 유관모 검사가 다 가져갑니까? 유 검사가 노상원 수첩에 나오면 더탐사 일당 수거 담당 업무를 맡았어요? 우리를 그렇게 노상원이가 이루지 못한 꿈을 대신해서 저희 더탐사 일당을 수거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뭐 공공형사부에서 별로 시답지 않은 사건도 떠맡고 그것도 재수사 지시 내리고 이거 공소권 남용 아닙니까? 수사권을 보복수단으로 사용하면 되겠어요?
네.
예.
유관모 검사는 끝까지 침묵을 지키네요.
예.
네.
이게 좀 설명이 좀 필요한데요. 예, 지금 저하고 최 감독은 지금 경찰에서 그 검찰로 이 쥴리 의혹과 관련해서 범죄 혐의가 인정된다고 송치를 했는데 검찰에서 단 한 차례도 지금 부르지 않았습니다.
네.
2022년 9월 이후 지금까지 수사를 하지 않는데 계속 매달 출국금지 통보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출국금지가 무려 벌써 2년 6개월이 지났죠. 거의 3년 가까이 돼갑니다. 5월, 9월이면 이제 출국금지 3년인데 수사도 하지 않으면서 출국금지 기간만 계속 연장을 하고 있는, 예. 예, 그러면서 윤석열의 경우는 구속일수를 시간으로, 구금일수를 시간으로 계산해서 풀어주는, 예, 이런 좀 신박한, 예, 이 논리를 개발해낸 이 검찰이 피의자 인권보호에서 이렇게 선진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검찰이 저희는 수사도 하지 않으면서 쥴리 의혹과 관련해가지고 너희들은 중범죄이냐라고 해서 3년 가까이 지금 해외를 못 가게 발을 묶어놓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윤석열 검찰 독재에서 벌어지고 있는 실질적인 피의자 인권의 현 주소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뭔지 모르지만 저희 뉴탐사의 기자들이 그 관련된 사건들은 대부분 서초경찰서에서 맡아서 수사해가지고 서울중앙지검으로 송치를 하면 대부분 모든 사건들 다 유관모 검사한테 전부 다 가죠.
네.
유관모 검사가 싹쓸이 하고 있어요, 저희 사건들을.
네.
네?
결국 이제 기소를 이제 하겠죠. 네.
그리고 예.
기소를 위해서 유관모 검사 가져간다는 거죠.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걸 문제 삼아서 뭐 우리가 변호사비를 뭐 대주기로 했는데 뭐 변호사비를 대주지 않았다.
네.
이거 사기다. 뭐 이렇게 고소한 거. 그 누구죠? 그 뭐 이름을 얘기해도 되나?
김모 씨죠.
네.
네.
그런 것도 그 경찰에서는 그냥 뭐 대수롭지 않게 불기소, 불송치했는데 그걸 재수사 지시를 내렸잖아요.
네.
그 누가 어느 검사가 재수사 지시를 내렸나 했더니 유관모 검사예요.
그러니까요. 유관모 검사예요. 네.
예. 그러니까 이 정도가 되면 사실상 이제 그 수사권을 보복 수단으로 청담술자리 관련해 가지고 유관모 검사가 우리한테 무안을 많이 <laughs> 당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유관모 검사가 이 쥴리 사건을 맡은 것도 보면 이게 김건희 씨의 어떤 그 김건희 씨를 좀 지키기 위한 어떤 그런 미션을 받고 온 게 아닌가 의심을 좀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뭐 그럴 수도 있고, 이거는 이번 검찰이 역시 이 대선 기간 중에 자기가 엄정 중립이 아니고 중요한 플레이어가 되겠다는 의지를 사실상 내비친 걸로도 보여요.
네. 네.
공공형사부라고 얘기하는 건 선거 관리 부서거든요.
네.
선거 업무 관리 부서인데 이 선거 업무 관리하는 이 중요한 부서에 청담술자리 수사, 완전히 엉터리 기소를 했던 검사, 윤석열 한동훈을 보호하기 위해서 엉터리 기소를 했던 이 검사를 선거관리 업무의 부부장, 사실상 수석검사로 앉힌 것은 이미 이 검찰이 이번 조기 대선을 이제 어떤 의지를 가지고 치르겠다는 것인지 그걸 그냥 단적으로 드러내 보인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예.
네.